안녕하세요. 연희동 앞치마입니다. 오늘은 가지볶음을 해볼게요. 가지는 각종 영양소가 아주 풍부해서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요즘 제철이라 가격도 착합니다. 가지는 식감을 위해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너무 큰 건 반으로 잘라줍니다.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 팬을 달궈줍니다. 기름을 넣지 않고 가지를 구워줍니다. 그래야 물컹해지지 않습니다. 노릇하게 구워지면 뒤집어주세요. 양면이 노릇할 때까지 구워주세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식용유를 조금 붓고 파를 먼저 볶아 파향을 내주세요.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가지를 넣고 볶습니다. 다진 마늘과 국간장 한 큰술을 넣고 통깨를 갈아 넣습니다. 잘 섞이도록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들기름을 넣을 건데요. 꼭 불은 끈 후 넣어야 풍미가 살아납니다. 잘 섞어주면 가지 볶음 완성!
가지에는 암을 예방하는 안토시아닌이 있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도 있으며 수분과 칼륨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특히 여름에 드시면 좋답니다.